예, 안녕하세요. 좋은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어, 이 차량도 이번에 매입 잡아서 들고 온 차량이시고요. 아반떼 더뉴 아반떼 일 점 육 스타일 등급의 옵션 추가된 모델이시고요. 가솔린 모델이십니다. 사고는 외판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시고요. 일 인 신주의 비흡연 차량, 그리고 옵션도 들어갈 거 거의 다 들어가고 <clears throat> 어, 흰색 바디의 차량이세요. 일단 휠 기스는 조금 조금씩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조금씩은 있으시고, 뒤로 오셔서 보셔도 여기 조금 있네요. 여기 좀 있으시고, 보조석 리어에서 운전석 방향 한번 보여드리고, 리어 방향입니다. 리어 이제 후미 쪽 방향이시고요. 그리고 운전석 쪽 리어에서 프론트 방향, 여기도 보시면 휠 좀 있으시고요. 기스. 여기도 보시면 여기 전륜 프론트 타이어 휠 쪽에도 약간 기스가 있고요. 그리고 그냥 프론트에서 리어 방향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전체적으로 뭐 문콕도 없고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요. 이제 실내 좀 보여드릴게요. 기본 썬팅은 뭐 요 차가 나온 지가 얼마 안 되는 상태고 십구 년식 차량이다 보니까 썬팅 쪽에 뭐 기스나 아니면 색바램 없을 정도로 깨끗하시고, 아무래도 이 차량은 또 비흡연 차량이고 애기 태우던 차량이다 보니까 실내도 보시면은 깨끗하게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보시면은 삼만 칠천대, 삼만 칠천, 삼만 칠천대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차선 이탈, 차선 이탈부터 비에스아이 다 들어가 있으시고, 순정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시고, 앞좌석 열선 양쪽 다 이렇게 들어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으시고요. 어, 그리고 뭐 이런 거는 뭐 스티커도 안 뗄 정도로 지금 뭐 그대로 운영을 했어요. 여기 스티커 그냥 살아있는 상태로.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보시면 스티커 안 떼서 사용을 하셨고요. 그리고 시트 사용감은 그냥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운영되어 있고 오염 있는 곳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요 차는 키는 하나예요. 이렇게 키는 하나밖에 없으시고, 하나는 어디다 두시는지 기억이 안 나신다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뒷자리를 좀 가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앞, 앞좌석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시트는 뭐 거의 그냥 새 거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눌림 아예 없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이상 나오십니다. 그리고 뒷자리로 와서 좀 보여드릴게요. 뒷자리도 뭐 썬팅이나 이런 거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 안쪽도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 안 뗀 곳도 많으실 정도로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도 좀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지금 열었고요. 트렁크 공간도 보시면은 깨끗하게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요. 썬팅은 전체 앞면까지 다 해서 브이쿨 거 장착이 되어 있으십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넘어와서 보조석 쪽으로 와서 왔고요. 타이어는 앞뒤 다 칠십 퍼센트 이상씩 남아있는 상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티커 그대로 다 살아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뒷좌석도 반대편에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눌림, 해짐, 아예 오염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보조석 쪽으로 왔고요. 보조석도 보시면은 트림 쪽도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 시트도 사용감 없이 깨끗하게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으세요. 네. <clears throat> 그리고 비에스아이 말씀드린 것처럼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이 채널까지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 블랙박스 작동 잘 됩니다. 예, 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 주실 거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